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과 함께 어, 무역통상중국어 제오 주차 제삼 교시 강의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좀 아까, 어, 좀 아까까지 제오 과에서 연회에 참석하는 경우에 쓰는 표현에 대해서 배웠, 배우셨습니다. 어, 대화를 통해서 배우셨고 어려운 내용은 없지만 몇 가지 여러분들 배우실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이 내용들을 잘 참고하셔서 이 내용들을 잘 숙지하시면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는 이제 중국인의 연회. 어, 저희 교재에 보시면 오십칠 페이지 내용입니다. 그래서 中国人的宴会, 중국인의 연회, 중국인의 만찬 이런 뜻입니다. 어, 한 번씩 여기 내용들을 읽어보고 여러분들과 같이 생각을 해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中国菜闻名世界. 중국 음식들이, 중국 요리가 어, 세계에서 유명하다 이런 뜻입니다. 闻名, 이름을 들어볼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吃在中国自然, 그러니까 중국에서 먹는 것이 자연히, 자연, 자연스럽게, 자연히 自然也是一件非常重要的事. 음. 중국에서 먹는 것이 아주 중요한 그런 일이다. 역시 중요한, 중국에서도 아주 중요한 일이다. 이런 뜻입니다. 中国人的宴会, 중국 사람들의 연회는 总是非常丰盛. 중국 사람들의 연회는 아주 풍성하다 이런 뜻입니다. 풍성하다. 오십칠 페이지의 어, 내용들을 위에도 부분을 보고 있습니다. 据说뭐뭐라고 알려져 있다. 据说著名的满汉全席 만한전석이라고 하는 满汉全席有一百多道菜 백여 개의 음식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就是普通的宴会 보통의 연회라고 해도 也有十多道菜就是也就是 보통의 연회라고 해도 예 그래서 뭐가 있다. 也有十多道菜 열 개 이상의 요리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在宴会上 연회에서 主人贵宾和主人被安排在被安排在上座 상석에 앉도록 되어진다. 어레인지 되어진다. 아니, 상석에 앉도록 되, 앉도록 어, 된다. 앉게 된다. 이런 뜻입니다. 就是普通的宴会 보통의 연회라고 해도 아, 그렇죠? 그 앞에 앞에 부분 했고요. 在宴会上，贵宾和主人被安排在上座 상석에 앉게 된다 이런 뜻입니다. 面对着门或入口的座位是上座。面对 보는 것이죠. 보게 되는 것이. 문이나 또는 입구를 보게 되는 자리가 상석이다 이런 뜻입니다. 上座 물론 이 请坐，请上座，上座， 네. 请上座 그러면 상석에 앉아, 앉으라, 앉으라. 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앞에도 보시면 네. 请坐，请坐，请上座，上上座 상석에 앉으세요. 그 다음에 보시면 宴会当然少不了酒，少不了酒 술이 부족하지 않다. 술이 빠질 수 없다 이런 뜻입니다. 少不了.
少得了少不了 이것은 가능보어죠. 少得了少不了 부족하지 않다 이런 뜻입니다. 干杯的意思是干杯干杯的意思是干杯는 뭐냐면 건배, 意思是 이 의미는 喝完你的杯子里的酒 잔 안에 있는 술을 다 마신다 라는, 라는 뜻이라 이거, 이겁니다. 이런 뜻입니다. 잔에 있는, 어, 잔 안에 있는 술을 다 마신다. 不过 그렇지만 如果你不想马上就醉 마, 지금 바로 취하는 것을 원하는 게 아니라면 最好不要把酒一口一口气喝下去。不要把酒一口气喝下去。 그러면 술을 단번에 한 입에 마셔서는 안 된다. 마시지 않는 것이 좋겠다. 이런 뜻입니다. 最好不要 아, 밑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들을 안 하는 것이 좋겠다. 이런 뜻입니다. 因为 왜냐하면 中国人习惯先喝酒 중국 사람들은 먼저 술을 마시고 吃菜 음식을 먹고 再吃饭 그 다음에 음식 식사를 하고 밥을 먹고 그 다음에 喝汤 예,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물론 이거를 因为中国人习惯先喝酒吃饭再吃饭啊，因为中国人习惯先喝酒吃菜再吃饭， 네, 最后喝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 사람들은 어, 喝酒吃菜再吃饭再吃饭最后喝汤 이렇게 나눠서 볼 수도 있고요. 어쨌든 어, 술을 먹고 음식을 먹고 그 다음에 밥을 먹고 탕, 국, 탕을 먹는다 이런 뜻입니다. 所以上菜的次序 그래서 上菜的次序次序는 순서입니다. 次序次序는 일 번, 이 번, 삼 번 이 순서를 얘기하는 次序是先上冷盘, 냉채를 먼저 올리고 再上热炒和大菜，热炒 뜨거운 음식, 大菜 main dish를 올리고 最后是米饭,汤和甜点. 그 다음에 米饭이라고 했는데 쌀을 먹을 수도 있고 밥을 먹을 수도 있고 아니면 뭐 面条 국수를 먹을 수도 있습니다만 먹을 수 있고 탕을 먹고 탕을 먹고 甜点 디저트 약간 달콤한 음식들을 먹는다 이런 뜻입니다. 中国人的另外一个习惯是 중국 사람들의 다른 습관은 主人应该给客人夹菜. 중국 사람들의 다른 습관은 주인이 손님에게 음식을 집어준다, 떠준다 이런 뜻입니다. 这既代表真诚, 이것은 진정한, 진정한 마음, 진정한 마음, 진심 이런 거 표현할 수도 있고, 又说又说明主人好客, 주, 주인이 손님을 열정적으로 대한다, 따뜻하게 대한다, 손님 대접을 잘한다, 뭐 이런 뜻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걸 보여주기, 보여줄 수도 있다 이겁니다. 既又既代表真诚，又说明主人好客， 손님 대접을 잘한다. 如果你不习惯这种做法, 만약에 不习惯这种做法, 이렇게 하는 방법들을 좋아하지 않는다면 你可以对主人说, 주인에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谢谢，让我自己来吧。让我自己来吧。 제, 제가 하겠습니다. 스스로 하겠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오십팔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이 뒤에 있는 오십팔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据说 뭐뭐 하다면 据说著名的满汉全席有一百多道菜. 만한 전석에는 백여 개의 음식이, 백여 종의 음, 어, 요리가 있는 것, 어, 것으로 알려져 있다.
嗯。
据说美国贸易代表团明天要来这儿参观。据说美国贸易代表团明天要来这儿参观。 미국 뭐, 미국 무역 대표단이 미국 무역 대표부 미국 무역 대 미국 무역 대표단이 내일 여기 와서 둘러볼 것이다. 내일 여기 와서 참관할 것이다. 라고 알려져 있다. 뭐뭐라고 하더라, 하더라 하는 겁니다. 말의 출처가 있지만 다른 사람의 말을 인용하거나 말의 출처가 있지만 말하기를 꺼릴 때 쓴다 이런 겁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오십팔 페이지에 就是也 그래서 그랬습니다. 在中国，在中国就是普通的宴会也有十多道菜. 보통의 연회라고 해도 십여 개의 음식이 있습니다. 就是你很忙, 당신이 바쁘다고 해도 也应该给他打一个电话. 그에게 전화를 한번 해야 됩니다. 라는 뜻입니다. 把 목적어 一口气 그래서 단숨에 뭐뭐 하다. 你最好不要把酒一口气喝下去. 어, 단숨에 뭐뭐 단숨에 마셔서는 안 된다. 단숨에 술을 넘겨버려서는 안 된다. 이런 뜻입니다. 你不要把我们我们把这些事一口气做完再休息好不好？ 그래서 이 일들을 한 번에 단숨에 다 하고 쉽시다. 어떻습니까? 좋습니까? 라는 뜻입니다. 中国人习惯先喝酒、吃吃菜，再吃饭，最后喝汤。先在最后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中国人习惯先喝酒，先吃菜，그다음에再吃再吃饭，最后喝汤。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再吃饭，再 그다음에 最后喝汤，最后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 이겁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明天的日程安排是 내일 스케줄은 先参观工厂, 공장을 둘러보고 再参加宴会, 연회를 참석하고 最后看电影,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영화를 본다 하는 것입니다.
어, 이렇게 여러분들이 살펴보셨고, 조금 있다가 여러분들과 함께 그 내용들을 정리해서 화면을 보면서 같이 한번 여러분들과 정리해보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숙달하고 숙지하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